안녕하세요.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머신러닝을 활용한 위치 예측 개선에 대해 발표할 Nitro Studio 알앤디 유닛의 김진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머신러닝을 활용한 위치 예측 개선 발표를 하게 된 Nitro Studio 알앤디 유닛의 김진호입니다. 저는 이에이 서울 스튜디오에서 배틀필드 온라인 개발을 시작으로 게임 업계에 발을 들이게 되었고요. 대학교 졸업 후 엔진 스튜디오에 입사하여 엠오알피지, 수신학원 알피엘을 만들었습니다. 그 후 엔진 스튜디오가 넥슨에 인수되면서 카트라이더 팀에 합류하게 되었고, 현재는 니트로 스튜디오에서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를 개발 중입니다. 먼저 어떤 게임인지 소개해 드릴게요. 이천사 년 오픈한 온라인 레이싱 게임 크레이지 레이싱 카트라이더의 정통 후속작으로 원작 카트라이더는 글로벌 유저 수가 삼억 팔천만 명을 넘어섰고요. 우리나라 인구의 절반 이상이 플레이한 적이 있는 국민 게임입니다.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는 글로벌 서비스를 목표로 한 크로스 플랫폼 게임으로 피씨, 엑스박스, 플레이스테이션 포에서 즐기실 수 있고요. 지난 십이월에 삼 차 씨비티를 진행하였습니다. 카트라이더 게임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어떤 게임인지 영상 하나 보여드리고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승리하는 거예요 이번 트랙.
여기
무너진이 파고들자.
어, 네, 무너진이 밀렸어요.
아!
방금 밀렸어요. 무너진 바깥쪽으로
무너진이 밀렸어요.
멉니다, 멉니다.
밀렸죠.
어, 네, 또 몰라요. 몰라요. 마지막에
유영혁
뒤에서
드래프트까지, 드래프트까지, 드래프트.
무너진 무너진 무너진
아, 무너진! 이거 몇 초입니까? 이거 영 점 영, 영 점 영영오 아닙니까?
영 점 영영오, 영 점 영영오, 영 점 영영오. 몰라요. 본인이 이겼는지도 몰라요.
되게 애매했어요.
결과표 봐야 돼요. 봐야 돼요. 이거 봐야 돼요.
아니 둘이 달리면 왜 계속 이래요?
그때랑 똑같았어요, 느낌이.
아, 지금
이 두 사람 때문에 아 레이스 오분 받고
네. 영 점 영영일!
영 점 영영일.
일 초 영영일.
영 점 영영일! 영 점 영영이.
네, 이 영상은 이천십육 년에 있었던 이벤트전 결승전 경기인데요. 앞서 보신 결과와 같이 영 점 영영일 초 차이로도 승자와 패자가 정해지는 박진감 넘치는 레이싱 게임입니다. 제 발표 내용에 대해 맛보기로 살짝 보여드릴 텐데요. 바닥에 표시되는 네모 박스는 실제로 카트가 움직인 경로고요. 화면에 보이는 카트는 내 화면에서 상대 카트가 어떻게 보이는지를 나타내요. 내 화면에 보이는 상대 카트가 실제 상대 카트의 위치인 박스를 얼마나 잘 따라가는지 비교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왼쪽에 개선 작업 전 영상에서 카트가 경로를 어떻게 따라가는지 살펴볼까요?
개선 작업 후엔 어떻게 되었을까요? 두 영상의 차이점을 좀 느끼셨나요? 못 보신 분들을 위해 한 번 더 플레이해 볼게요. 녹색 상자가 나올 때 카트가 상자와 얼마나 가깝게 이동하는지 살펴봐 주세요. 발표를 준비하면서 어떤 분들을 대상으로 설명해야 할지 고민을 좀 해보았는데요. 게임 프로그래머 분들께는 잘 풀리지 않는 문제가 있을 때 머신러닝을 통해서 해결할 수도 있다는 부분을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에이아이 개발자분들께는 머신러닝을 활용하여 실제 게임 플레이에 적용한 사례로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일반적으로 게임에서는 인공지능을 만들거나 matchmaking, 로그 분석 등의 머신러닝 기술을 많이 활용하는데요. 이런 사례도 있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또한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를 기대하시는 분들께는 보다 재밌는 플레이를 위해 개발자들이 어떤 것들을 연구하고 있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릴 수 있는 세션이 되었으면 합니다. 참고로 본 세션은 기술적이고 디테일한 부분을 설명하는 것보다 개발 과정에서 저희 팀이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을 공유하는 것을 목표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제 발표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이 되는데요. 첫째, 위치 예측을 왜 해야 하는지에 대하여 짧은 영상과 스크린샷 등을 통해서 설명드리고 어떤 문제를 풀 것인지에 대해 소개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 머신러닝을 활용하여 만든 모델들을 살펴보고 각 모델별로 성능을 비교해보고요. 마지막으로는 이후 남은 작업들에 대해 소개하면서 발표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카트라이더에서 위치 예측은 왜 해야 할까요? 우선 현실과 온라인 게임의 차이점에 대해 살펴볼 건데요. 설명을 도와줄 노란색 캐릭터의 이름은 디지니, 파란색 캐릭터의 이름은 다오입니다. 디지니가 A에서 C로 이동을 하려고 해요. 처음에는 두 캐릭터 모두 디지니가 A에 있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이제 이동을 한 디지니가 B에 도착했고, 도착과 동시에 다오는 디지니가 B에 온 것을 볼 수 있죠. 디지니가 계속 움직여서 C에 도착을 하면 마찬가지로 같은 시점에 다오도 C에 온 것을 알 수 있어요.
이렇게 현실에서는 다오가 보고 있는 디지니의 위치가 실제 디지니의 위치와 동일한데요. 온라인 게임의 세계에서는 어떨까요? 앞이 그림과 마찬가지로 디지니가 주어진 길을 따라 이동할 텐데요. 온라인 게임에서는 디지니의 위치 정보를 다오가 직접 보는 게 아니라 서버를 통해서 전달받게 됩니다. 디지니가 A를 지나면서 A에 도착했다는 데이터를 서버에게 보내고요. 이 데이터를 받은 서버는 해당 내용을 다오에게 전달하는데요. 다오는 서버로부터 정보를 받아서 디지니가 A에 도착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럼 이때 디지니의 위치는 어디일까요? 계속 이동한 디지니는 벌써 B에 도착했네요. 다오가 보고 있는 디지니의 위치는 A인데 현재 디지니의 위치는 B죠. 이렇게 서로 알고 있는 위치가 다른데요. 왜 이렇게 됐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데이터를 전달할 때 latency, 즉 네트워크 지연 시간이 있기 때문이에요. 현실과 달리 온라인 게임 세계에서는 다른 유저들과 데이터를 주고받는 것이 동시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만약 게임을 만들 때 latency를 고려하지 않고 만들면 어떻게 될까요? 두 명의 유저가 게임 시작과 동시에 전진키를 꾹 누르고 있는 상황을 가정해 볼게요. 노란색 원으로 표시한 카트가 각 유저가 움직이는 카트고요. 우리가 기대하는 결과는 두 대의 카트가 나란히 달리는 건데요. 과연 예상대로 되는지 확인해 볼까요? 유저가 움직이는 카트가 상대 카트보다 조금씩 앞서서 움직이고 있죠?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게임 시작 후 전진키를 누른 상태에서는 각 유저가 움직이는 카트가 먼저 이동하게 되는데요. 왜냐하면 카트의 반응성을 좋게 하기 위해 자신의 카트 위치는 서버를 거치지 않고 변경되고요. 반면 상대방 카트의 움직임은 서버를 통해 전달받기 때문에 latency만큼 늦게 알게 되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latency를 고려하지 않고 상대의 정보를 받는 대로 화면에 보여준다면 이전 영상과 같이 내가 앞선 상태로 나란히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면 latency를 고려해서 보다 자연스러운 게임을 만들어 볼까요? 아직 상대방의 정보를 받지 못했을 때는 내가 조금 앞서 나갈 수 있는데요. 상대 유저의 정보들을 알게 된 이후로는 상대의 현재 카트 위치를 예측해서 표시하면 나란히 달리는 것처럼 보일 거예요. 이렇게 되면 게임을 자연스럽게 플레이할 수 있겠죠.
카트라이더에서는 latency를 극복하기 위해 등속 예측 모델을 사용했는데요. 상대 카트가 같은 속도로 이동한다고 가정하고 카트의 과거 위치와 속도를 바탕으로 현재 시점의 위치 예측을 합니다. 이 과정에서 중학교 과학 시간에 배웠던 등속 운동 공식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S는 내가 계산한 카트의 위치, 에스 제로는 전달받은 카트의 과거 위치, V는 카트의 과거 속도고요. 마지막으로 델타 T는 현재 시간과 과거 시간의 차이값이 됩니다. 패킷에 기록된 시간 이후로 일정하게 V의 속도로 이동했다고 계산한 건데요. 등속 예측 모델을 적용해서 플레이한 영상을 살펴볼까요? 앞서 보여드렸던 영상과 달리 나란히 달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등속 예측 모델을 적용했을 때 직선 주행에서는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확인할 수 있죠. 그렇다면 곡선 주행에서 어떻게 될까요? 카트라이더를 플레이하시는 유저분들은 커브 구간을 주행할 때 속도를 최대한 덜 줄이면서 빠르게 통과하기 위해 드리프트를 사용하시죠. 드리프트를 사용한 주행에서는 어떻게 보이는지 다음 페이지에서 같이 확인해 볼게요. 보여드릴 영상은 latency가 십 밀리세컨드일 때의 영상이고요. 카트가 표시된 상자들을 따라서 잘 움직이는지 같이 확인해 볼게요. 방금 보신 영상과 같이 인터넷 환경이 좋을 때에는 등속 예측 모델을 적용했을 때 큰 오차 없이 경로를 잘 따라가는데요. 인터넷 상태가 나쁜 환경에서는 어떻게 보이는지 다음 페이지에서 latency가 백 밀리세컨드인 영상을 보시죠. 이전 영상과 차이를 발견하셨나요? 방금 보신 영상에서는 카트가 경로를 잘 따라가지 못하고 커브 구간에서 바깥쪽으로 밀리는 현상이 일어나는데요. 비교를 위해 첫 번째 커브 구간에서 스크린샷을 찍어 보았어요. 왼쪽 그림은 카트의 뒷바퀴 크기 정도만큼 경로에서 벗어나는데, 오른쪽 그림은 카트 전체가 경로를 완전히 이탈하고 있어요. 등속 예측 모델의 경로가 latency에 따라 위에서 바라보았을 때 어떻게 보이는지 같이 살펴보실게요. 실제로 지나간 위치는 파란색 점으로, 예측한 위치는 주황색 점으로 표시해 보았습니다. 두 그림 모두 직선 구간에서는 주행 라인이 거의 겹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latency가 작을 때에는 예측한 거리가 짧아서 왼쪽 그림처럼 오차가 크지 않고요.
Latency가 크면 긴 시간 동안 이동한 거리를 예측해야 해서 실제 위치와 마-, 간격이 많이 벌어지죠. 그림을 보시면 주황색 점이 바깥쪽으로 많이 벗어난 것을 알 수 있어요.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커뮤니티에서 자주 받는 피드백이 하나 있는데요. 들어보실까요?
카트라이더 코드 다 있는데 물리는 똑같이 구현하고 그래픽 개선해서 빨리 좀 출시해주시면 안되나요?
네, 이런 피드백인데요. 아쉽게도 피씨 카트라이더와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는 몇 가지 차이점이 있어요. 피씨 카트라이더는 국가별로 서버가 있어 latency 이십 밀리세컨드 이하로 플레이를 하실 수 있는데요. 이 정도의 환경에서는 앞서 보셨던 것처럼 등속 운동 모델로 예측을 하더라도 자연스러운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반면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는 글로벌 서비스를 목표로 하고 있고 dedicated 서버 구조를 사용하여 한국 유저들끼리 만나도 오십 밀리세컨드 정도, 해외 유저들을 만나면 더 큰 latency가 있어요. 이렇게 latency가 큰 상황에서 기존 모델을 사용하면 드리프트 시 실제 경로와 차이가 큽니다. 보다 자연스러운 게임을 위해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할지 한참 고민해 보았는데요. 주행에 관여되는 파라미터가 많다 보니 조금씩 수정하면서 테스트를 하지, 하기 어려웠어요. 한참 헤매고 있었는데 팀장님께서 지금까지 했던 작업을 머신러닝으로 접근해보자는 의견을 주셨어요. 저는 그때까지 게임 프로그래머로만 일을 했고 머신러닝은 생소했던 분야였는데요. 데이터를 통해 답을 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아이디어가 좋아 보여서 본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발표했던 내용을 세 줄로 정리해보면, 온라인 게임에서는 현실과 달리 latency가 있어서 위치 예측 로직이 필요한 것을 확인해 봤고요. 기존에 사용하던 등속 예측 모델은 latency가 낮을 때는 괜찮았지만 클 때 드리프트 주행 예측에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요즘 핫한 기술인 머신러닝을 통해 좋은 답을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자, 이제 어떤 문제를 풀어야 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상자로 표시했던 일반 주행은 기존 로직에서도 잘 예측했으니 드리프트 주행에서 잘 예측하는 모델에 대해 포커스하기로 정했고요. Latency의 경우 목표를 너무 작게 잡으면 오차가 작아서 큰 차이가 없는 관계로 적당한 네트워크 환경에서 원활한 플레이를 목표로 백 밀리세컨드 정도로 두고 작업을 시작했어요. 그리고 내 화면에 보이는 상대 카트는 팔 인 플레이 기준 최대 일곱 대이고 게임을 육십 프레임으로 즐긴다고 하면 일 초에 사백이십 번 예측이 가능해야 해요. 따라서 너무 연산량이 많은 모델은 사용할 수 없었고요. 이런 조건에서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문제를 풀어야 하는지 사용 가능한 재료들을 살펴볼게요.
먼저 패킷을 보낸 시간이 포함되어 있고요. 그 시점에 카트의 위치, 선속도, 각속도, 방향이 있습니다. 카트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과 실제 이동 방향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속도와 방향이 따로 주어지고요. 키보드로 어떤 키들을 누르고 있는지 상태값이 함께 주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리프트 상태가 주어지는데요. 이는 드리프트를 누른다고 일정하게 동작하는 게 아니라 내부적으로 드리프트 상태 변화에 따라 움직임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패킷에 포함했어요. 앞서 나온 자료들을 가지고 상대가 드리프트를 사용할 때 델타 T 시간 후의 위치가 어디인지를 계산하는 문제를 풀고 있었는데요. 게임 시작할 때는 잘 동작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계산값이 이상한 경우가 있어서 원인을 확인해 봤어요. A에서 드리프트를 할 때나 B에서 드리프트를 할 때 위치를 제외한 모든 조건이 같다면 카트의 주행 경로가 이렇게 일치해야 하는데요. 이 값이 다른 문제가 있었어요. 드리프트 시작 위치가 결과에 영향을 주고 있었던 건데요. 실제로는 시작 위치에 관계없이 모든 조건이 같으면 주행 라인이 같아야 게임이 되겠죠. 그래서 최종 위치를 예측하는 게 아니라 드리프트 시작점을 항상 원점이라고 가정하고 위치 변화량을 예측하는 문제로 변경했고, 이 문제를 풀기 위한 모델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제 저희 팀에서 작업했던 머신러닝 모델을 보여드릴 텐데요. 사실 개발 과정에서 열 가지도 넘는 모델들을 테스트해 보았지만 슬라이드에 다 쓰기엔 공간도 부족하고 발표 시간도 모자라서 개발 과정에 인상 깊었던 두 가지 모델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모델은 linear regression 선형 회귀 모델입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등속 예측 모델에서 변화량을 계산했던 공식을 다시 살펴볼게요. 앞서 나왔던 공식을 조금 변형했는데요. 우리가 예측해야 하는 변화량 에스 마이너스 에스 제로는 속도 v 곱하기 시간 델타 t예요. 이때 시간은 상황에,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값이니 제외하고 실제 변화량 예측에 사용하는 피처는 속도만 사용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피처는 앞이 패킷 구조에서 보았듯이 속도뿐 아니라 더 많은 feature들이 있고요. feature들의 과거 데이터까지 알고 있죠. 따라서 변화량 같은 패킷에 없는 더 다양한 feature들을 활용할 수 있어요. 이 데이터는 일종의 시계열 모델이므로 시계열 분석에서 많이 사용하는 아리마라는 모형을 활용하여 분석해 보았고요. 그래서 어떤 feature들이 변화량에 영향을 미쳤을까요?
관련도가 높은 feature로는 앞서 보셨던 속도 V와 속도의 변화량 델타 V, 속도의 이 차 변화량 델타 투브이가 있었고, 마지막으로 각속도 오메가가 있었어요. 변화량을 계산하려면 각 feature들이 얼마나 영향을 주는지를 알아야겠죠. 예측 시간에 따라 일정 패턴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서 각 feature별로 그래프를 그려보았는데요. 시간을 영 점 영일 초 간격으로 증가시켜가면서 세타 값을 구해서 점을 찍어보았어요. 그래프에 있는 점들의 분포가 선형인 것을 보고 linear regression을 통해 t에 따른 세타 값을 구하는 식을 이렇게 만들었고요. 여기서 구한 세타 값을 대입해서 변화량을 계산하는 모델을 대입했는데요. 기존 모델과 비교했을 때 성능이 얼마나 좋아졌는지 확인해 볼게요. 모델 영이 기존 모델의 결과값이고요. 모델 이는 선형 회귀를 통해 예측한 결과값입니다. 두 번째 줄에 mean으로 표시된 부분이 실제 위치와 예측한 위치의 평균 제곱 오차값이고요. 각 모델의 오차를 비교했을 때 모델 이의 오차가 칠십 퍼센트 정도 개선되었어요. 오른쪽 그래프는 latency 구간별로 오차를 표시하고 있는데, latency가 커질수록 오차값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수치가 어느 정도 차이인지 영상으로 비교해 볼게요. 앞서 영상들처럼 녹색 구간에 집중해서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왼쪽 영상은 이렇게 박스를 완전히 벗어나고 있는데, 오른쪽 영상을 보시면 앞바퀴가 박스를 걸쳐서 지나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 모델 설명은 여기까지였고요. 이제 두 번째 모델인 디엔엔 지엘유 모델에 대해 설명해 보겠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선형 회귀 모델이 연산량은 적고 오차가 어느 정도 줄어든 것을 보면서 최적화를 해보았는데 곧 한계에 부딪혔어요. 그 원인은 데이터의 구조가 비선형적이라서 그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으로 딥러닝으로 접근하기로 결심했고, 딥러닝의 은닉층에 활성화 함수를 사용하여 문제를 풀어보았어요. 딥러닝을 사용하기로 정한 후 엘에스티엠이나 씨엔엔 등의 모델로 먼저 접근을 해봤는데요. 개선된 오차에 비해 연산량이 많아서 실제 클라이언트에 적용했을 때 다음 영상과 같이 왼쪽 아래에 있는 씨피유 그래프가 드리프트 할 때마다 튀더라고요. 여기 가운데 볼록한 부분 보이시죠? 그래서 앞에 두 모델은 폐기하고 디엔엔 구조로 실험을 시작했어요. 일반적으로 디엔엔에서 활성화 함수로 ReLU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역전파 과정에서 해당 노드가 죽어버리는 dying ReLU 문제를 보완한 Leaky ReLU를 사용해 보았고요. Leaky ReLU를 사용한 모델이 ReLU나 tanh만 사용했을 때보다 결과값은 좋았는데 모델이 점점 무거워져서 추가 해결책이 필요했어요. 개선책을 생각하다가 지엘유 활성화 함수를 떠올렸는데요. 시퀀스 모델에서 사용하는 일종의 게이트 역할을 하는 함수로 중요한 정보를 추출할 때 사용하는 함수예요. 정형 데이터 모델에서도 같은 역할을 할 것이라고 기대하면서 적용해 보았고, Leaky ReLU만 사용했던 모델에 비해 좀 더 가벼우면서 좋은 성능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후 여러 번의 실험을 거쳐서 만들어진 모델의 구조는 대략 이렇게 생겼고요. Leaky ReLU 함수들을 기본적으로 사용했고, 데이터가 너무 발산하는 것을 막기 위해 사이사이에 지엘유 함수를 섞었고요. 또 초기 입력을 출력에 연결시키는 skip connection 구조도 추가해서 위와 같은 모델이 탄생했습니다. 이때 입력으로 사용한 feature들은 다음과 같고요. 만들어진 모델을 시뮬레이션 했을 때 오차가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볼까요? 앞이 두 모델과 뒤에는 지엘유 모델을 비교해 볼 텐데요. 오차가 절반 이상 줄었던 linear regression 모델에 비교해도 오차값이 훨씬 작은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백오십삼에서 십팔로 줄었는데요. 오른쪽 그래프에서 보시면 디엔엔 지엘유 모델의 오차는 거의 보이지 않죠? 앞에서 보셨던 영상들처럼 빨간색 직선 구간보다 녹색 곡선 구간에 집중해서 비교해주세요. 커브 구간에서 스크린샷을 찍어 보았는데요. 위에 스크린샷은 첫 번째 구간에서, 아래 스크린샷은 두 번째 구간에서 찍어 보았어요. 기존 모델의 경우 카트가 녹색 상자를 완전히 벗어난 상태까지 밀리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선형회귀 모델은 카트 앞부분이 살짝 상자와 겹치고 있는 반면 디엔엔 지엘유 모델은 카트 대부분이 상자와 겹쳐져 있죠. 개발을 진행하면서 오차를 숫자로 확인했을 때는 어느 정도 나아졌는지 비교하기 어려웠는데요. 이렇게 영상을 찍고 나란히 플레이해서 비교해봤더니 점점 개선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이제 슬슬 발표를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많이 개선한다고 했지만 앞서 확인하셨던 것처럼 오차가 남아 있었죠. 그런데 이때의 latency가 백 밀리세컨드였는데요. 지난 삼 차 씨비티에서 해외 유저들과 매칭되었을 때의 latency는 이백 밀리세컨드를 넘기도 했어요. 결과가 제일 좋았던 디엔엔 지엘유 모델로 latency 이백에서 주행을 하면 오른쪽 그림처럼 카트의 절반 이상의 경로를 벗어나서 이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고요.
또 오차가 발생하는 근본적인 원인은 latency만큼 패킷을 늦게 받고 그만큼 내 화면에 보이는 다른 유저의 카트가 늦게 드리프트를 시작하기 때문인데요. 어떻게 하면 상대 카트의 드리프트 시작 시점을 예측할 수 있을까요? 실력이 비슷한 유저들의 플레이 패턴이나 맵 정보를 통해서 뭔가 패턴이 있지 않을까? 같은 생각을 하면서 보다 나은 모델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발표했던 이번 주제는 이천십구 년 엔디씨에서 강길전님께서 발표하셨던 카트라이더 영 점 영영일 초 차이의 승부, 삼백 킬로미터 per hour 물체의 네트워크 동기화 모델 구현기 세션의 이후 이야기였고요. 카트라이더 개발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NDC 다시 보기에서 해당 세션 발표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유저분들이 게임을 보다 재미있게 플레이하실 수 있도록 카트라이더 드리프트의 데이터를 활용한 다양한 작업을 준비하고 있고요. Nitro Studio에서 함께 개발하실 분들을 구하고 있습니다. 본 발표를 준비하는 동안 도움을 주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며 이상 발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진호였습니다.